안녕하세요. 요차 어때 이대진 대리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 아마 저희 영상에서 처음 접하는 차량일 수도 있는데요. 정말 그만큼 희소성도 있고 거기에다가 이 브랜드만의 매력을 갖고 있는 에스유브이 차량 한 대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미국을 대표하는 프리미엄 브랜드 바로 캐딜락에서 만들어진 에스유브이 차량 에스알엑스 차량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외관부터 해서 실내 컨디션, 그리고 이 차량 주행거리가 어마어마합니다. 정말 짧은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차량인데요. 네, 이 차량 제일 중요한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리면은, 네, 이 차량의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 천오백이십만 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동급 중에서 가장 짧은 거리를 주행한 차량인데요. 스펙부터 설명드리면은 이천십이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사만 삼천 킬로미터입니다. 네, 단 사만 삼천 킬로미터밖에 달리지 않은, 거기에 단순 교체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캐딜락의 All New 에스알엑스 삼 점 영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네, 이 차량 제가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분들, 네, 캐딜락의 디자인, 캐딜락의 느낌을 좋아하시는데 좀 더 실용적인 에스유브이를 원하신다. 네, 이 차량이 정말 딱이지 않을까 싶고요. 그래서 옵션 많고 가성비 좋은 에스유브이를 원하시는 분들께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네, 이 에스알엑스 차량의 이제 외관부터 한번 살펴봐 드릴 건데요. 확실히 캐딜락은 이 블랙 색상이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 캐딜락 브랜드의 그 느낌을 그대로 살려주고 있는 게 정말 이 시크하고도 강렬한 블랙 색상이 아닐까 싶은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 캐딜락을 상징하는 그 V자의 느낌이 정말 더 극대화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앞에 그릴도 정말 공격적으로 좀 뾰족하게 생겼죠. 확실히 스포티한 느낌을 주고 있고요. 라이트 투명도는 지금 거의 신품이에요. <laughs> 네, 진짜 투명도 좋게 정말 깔끔하고 큼지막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는 제가 말씀드릴 필요가 없어요. 사만 킬로미터밖에 달리지 않았기 때문에 뭐 기스, 문콕 이런 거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옆부분의 캐릭터 라인도 이렇게 좀 세워져 올라가면서 뒤에는 좀 떨어지는 전통적인 에스유브이 중에서도 쿠페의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좀 올라가고 내려가면서 좀 이렇게 쿠페처럼 좀 스포티한 느낌을 가지고 있고요. 보시면은 지금 도어 쪽으로 해도 문콕은 전혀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깨끗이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 뒤에 휠 보시면은 뒤에 휠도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 나쁘지 않습니다. 정말 깨끗이 잘 들어가 있고, 뒤에 타이어 역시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 쪽으로 한번 넘어오실 건데요. 일단 뒤에 리어 라이트도 이렇게 일자 형식으로 캐딜락만의 그 아이덴티티 그대로 가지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 승리의 V자의 형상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지금 보시면 뒤에 배지에 에스알엑스하고 사가 붙어 있거든요.
당연히 사륜구동이 가능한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빠지면은 섭섭한 아이템 중에 하나죠. 전동 트렁크도 당연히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전동 트렁크 지금 상태도 매우 좋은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보시면은 지금 트렁크 공간도 이 정도면은 네, 진짜 실사용할 때 부족하지 않은 넓은 트렁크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가 육 대 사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요즘 유행하는 차박 캠핑에도 딱 좋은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네, 버튼 하나로 이렇게 트렁크 닫을 수 있는 전동 트렁크 상태도 지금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이쪽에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캐딜락은 항상 제가 볼 때마다 느끼는 게 이 배기구를 조금 더 스포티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일반적인 이 고급 브랜드와 좀 느낌이 다르게 배기구 디자인 자체도 좀 더 스포티하고 네, 좀 더 역동적인 모습으로 이렇게 듀얼 머플러까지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수석 쪽으로 한번 넘어오실 건데요. 이쪽으로 보셔도 지금 외관 쪽에서 문콕이나 기스 없이 지금 외관 관리 상태 단 사만 킬로미터 정도밖에 달리지 않았기 때문에 정말 깨끗이 관리가 잘 되어져 있는데요. 네, 이 차량 외관도 깨끗하지만 실내 컨디션도 정말 좋습니다. 저와 함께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이제 이 차량 시동부터 한번 걸어볼 건데요. 좀 특별한 기믹들도 많이 숨어 있거든요. 네, 일단 시동 걸 때 이쪽 한번 주목해 주세요. 휘발유 엔진이기 때문에 정말 정숙하고 거기에다가 정말 부드러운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거기에다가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내비게이션이 팝업식으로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네, 요 부분도 확실히 좀 남다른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고요. 내비게이션도 당연히 이렇게 터치 기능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네, 일단 이 차량 옵션 정말 만 킬로도 유명한 차량 중에 하나거든요. 네, 옵션부터 한번 살펴봐 드리면은 운전석과 조수석은 뭐 당연히 전동 시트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와 함께 운전석에는 이렇게 메모리 시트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지금 시트 이쪽 상태 보시면은 네, 등받이 쪽 확실히 매우 좋은 모습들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버튼들, 그리고 왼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들 전체적으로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보시면은 뒤에 트렁크 열 때 생각보다 좀 높이 열린다 생각하시면은 이쪽에 트렁크 높이 조절 버튼이 따로 있거든요. 네, 지금 max 그리고 사분의 삼 이렇게 트렁크 높이 조절 버튼까지 이쪽에 따로 있어가지고 네, 좀 더 덜 열리게, 아니면은 정대리처럼 키가 좀 작으면은 네, 사분의 삼 해야 되겠죠. 네, 그렇게 조절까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로 한번 넘어가실 건데요. 에스유브이답게 썬루프도 큼지막합니다. 일단 영상 찍을 때 너무 어두워가지고 반만 개방을 먼저 해놨거든요.
네, 파노라마 선루프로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일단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좀 더 넓은 개방감, 좀 더 레저 스포츠에 적합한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확실히 파노라마 선루프로 들어가면서 정말 좀 더 개방감 좋고 그리고 실내에서 답답함 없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거기에다가 네, 개방했을 때도 정말 넓게 열려요. 일반적인 파노라마 선루프보다 확실히 넓게 열리다 보니까 네, 정말 실내에서 개방감 그리고 환기시키기에도 딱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놀러 가셔야죠. 딱 이 날씨에 끌고 놀러 갈 만한 정말 레저 스포츠에 적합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이쪽으로 한번 넘어오실 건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씨엠 룸미러 이 옆으로 블랙박스도 이 채널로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오실 건데 이미 보셨죠? 네, 이렇게 팝업식으로 올라오는 내비게이션 지금 순정으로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 이 버튼 하나로 오디오 부분 보다가 네, 내비가 필요하시면은 이렇게 올려서 내비게이션까지 사용할 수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후방 카메라 한번 살펴봐 드릴 건데요. 지금 보시면은 네, 이렇게 지지선까지 깔끔하게, 그리고 핸들하고 네, 연동이 되거든요. 그래서 확실히 사용할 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후방 카메라까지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네, 프리미엄 브랜드답게 네, 이렇게 아날로그 시계 지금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쪽에 이제 내비게이션 퀵 메뉴 버튼들 전체적으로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dual full auto 에어컨으로 들어가 있고요. 열선 삼 단은 뭐 당연히 기본이고 통풍 시트까지 네, 운전석, 조수석 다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옵션 쪽은 전혀 부족하지가 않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지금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그리고 traction control 버튼, 파킹 어시스트 버튼까지 옵션이 부족한 부분들은 전혀 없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옵션 지금 빵빵하죠. 네, 이렇게 앞자리에서 옵션들 한번 살펴봐 드렸는데 지금 키로수는 일단 사만 키로. 네, 정말 짧은 주행거리를 주행했기 때문에 확실히 컨디션까지도 매우 좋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앞자리 공간 살펴드렸으니까 이제 뒤로 넘어가서 뒷자리 공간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이렇게 뒷자리 공간으로 넘어왔습니다. 일단 이 차량 뒷자리 공간도 뭐 무릎 공간, 머리 공간은 지금 확실히 충분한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유브이만의 특권 중에 하나죠. 네, 뒷자리 시트도 네, 요 정도까지 누울 수가 있거든요. 확실히 뒷자리에서 좀 더 편안한 네, 그런 승차감을 보여주는 게 바로 이 에스유브이들인 것 같은데, 정말 등받이 각도까지 조절하고 이렇게 위에를 보고 있으면은 개방감 또한 매우 좋아서 딱 놀러가기 좋은 네, 그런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거기에 지금 보시면 이 가운데 쪽으로 네, 뒷자리에 에어컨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 그리고 지금 뒷자리 오디오 조절 버튼들, 거기에다가 네, 열선 시트도 이렇게 삼 단으로 탑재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전 좌석의 열선 시트는 모두 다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거기에 운전석 앞자리는 통풍 시트까지 옵션 쪽으로도 전혀 부족하게 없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바로 이 차량 이제 제가 끌고 나가서 시운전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시운전을 위해서 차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일단 이 차량, 네, 지금 가솔린 에스유브이답게 너무나도 부드럽고 너무 정숙해요. 시원하게 한번 밟아볼게요. 경쾌하고 힘있고 시원하게 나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브레이크 테스트도 한번 해볼 건데요. 조금 속도를 내다가 브레이크 밟으면은 에이비에스도 적극적으로 잡히면서 확실하게 세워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사만 킬로미터밖에 달리지 않았기 때문에 정말 A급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네, 이렇게 짧게나마 시운전 한번 해봤는데 이제 이 차량 내려서 총평 한번 해드릴게요. 네, 이렇게 총평에 앞서서 엔진룸 한번 열어봤습니다. 일단 육 기통이에요. 네, 육 기통에 가솔린 에스유브이답게 실내에서 너무나도 정숙하고 지금 이렇게 본네트를 열어놔도 정말 엔진 소리가 거의 안 들릴 정도로 매우 조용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차량 이제 바로 엔진 소리부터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정숙하고 정말 부드러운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일단 지금 라이트가 이렇게 켜져 있는데 보시면은 이렇게 네, 엘이디로 데이라이트도 일자로 내려오기 때문에 확실히 이 캐딜락만의 아이덴티티까지 보여주고 있는 차량인데요. 정말 컨디션까지도 엔진, 미션 쪽 어느 하나 네, 부족하지 않은 정말 거의 완벽한 네, 그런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 차량 다시 한번 스펙 설명드릴 건데요. 이천십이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가 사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거기에 단순 교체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바로 캐딜락의 에스알엑스 삼 점 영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일단 보시다시피 주행거리가 짧다 보니까 컨디션 쪽은 정말 매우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요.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 천오백이십만 원, 네, 천오백이십만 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동급 대비해서 전국에서 가장 짧은 주행거리 그리고 가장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인데요. 네, 이 차량에 대해 좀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저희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연락 주세요. 저 아님 정대리가 직접 받아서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지금 이 차량 너무나도 마음에 드시는데 거리가 있으셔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주저 말고 연락 주세요. 탁송거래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많은 차량들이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세가 궁금하신 차량들이나 리뷰가 보고 싶은 차량 있으시면은 저희에게 연락 주시거나 아래에 있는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그 내용들 확인해서 더욱더 좋은 영상을 찍어 나갈 건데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옆에 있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은 매일 여섯 시에 올라오는 저희 영상들 놓치지 않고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앞으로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뵐 거고요. 여기까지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